빼왔습니다.
네.
자, 애기들이 왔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짜라라라
짜라짜.
따라라란.
소개해주세요, 아기들.
여기는 예린이와 구름이의 침대예요. 먼저 예린이의 두 번째 애착 인형, 그리고 이거는 구름이의 첫 번째 애착 인형, 그리고 이거는 예린이의 첫 번째 애착 인형이고요. 그리고 짠! 얘가 구름이에요. 얘는 둘째 우리 아기예요. <laughs> 그 다음은 우리 첫째 너무 커요. 우리 첫째 얘는 예린이. 그리고 여기엔 원래 우리 구름이의 침대예요. 그리고 이거는 원래 그 예린이의 옷, 바지와 이렇게 치마가 세트로 있고요. 예린이의 신발 아주 귀엽고 뽀짝뽀짝하죠? 귀여워요. 자, 예린이와 구름이의 젖병. 자, 이렇게 귀엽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예린이와 구름이는 자매예요. 자, 이거는 아기띠. 그 업을 안을 때 힘들 수도 있으니. 그리고 이거는 예린이와 구름이의 쪽쪽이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불을 깔았고요. 여기가 이제 예린이와 구름이 집인데요. 첫 번째 집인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냥 구름이 침대였고 이거는 아예 집이니까. 그리고 여기를 보면 유튜브 보는 데가 있고 여기는 공부를 하는 데 아니면 책을 읽는 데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 액자가 있어요. 그러면 안녕! <laughs>